고작 생각한 게 이거? 자, 합의했던 대로 약속한 대가를 치를 차례죠. 얕은 수 써봐야 소용없어요. 당신이 자초한 일이에요.
가볼까? 이것이 내 정의다.
제대로 싸우지 마!
조심하시오. 부천을 떠도는 혼이여, 나의 힘이 되어다오.
걱정하지 마요. 얘들아, 준비해. 인간은 정말 어리석죠. 안타까울 따름이에요.
박살 내주지!
よし、なら行ってみようか。黒き炎よ、すべてを飲み込め。
선사할 것은 파멸뿐. 이 힘을 보아.
어디 실력 좀 볼까? 시시한 싸움은 질색인데 누가 최강인지 똑똑히 가르쳐주마!
상대해주지. 배경 강림.
이런 까불지 마!